사과식초, 현미식초, 메가식초 등의 발효식초는 피로회복과 노화방지, 다이어트 등의 다양한 효능이 있어 천연 건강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식초는 초라고 하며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심해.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피로 회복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발효식초가 이렇게 좋은 효능이 있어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자반증 환자분이 발효식초를 수시로 드시는 경우를 종종 볼수 있는데요. 자반증 발병 초기 예민하고 열이 많은 자반증 환자의 경우 식초의 따뜻한 성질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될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반증 발병 초기에는 상대적으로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음식이나 양념에 사용되는 정도의 양은 크게 상관없으니 안심하셔도 되고요. 하루에 몇 번씩 약처럼 드시는 방식은 발병 초기에는 권장하지 않습니다.